아, 핫도그 하나 만들어주세요. 제발요? 문제 없어요. 쉬워요. 저는
우와.
기름이 필요할까요? 좋아요.
정말 좋아요.
할머니가 정말 잘하고 계세요.
할머니, 정말.
저도 배워보고 싶어요. 기름 한 병 줄 수 있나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확실히 불필요한 장비예요.
네. 팬에 기름을 잔뜩 부으세요.
찾아보자. 펜.
이제 충분히 뜨거워진 것 같아요.
그걸로는 충분하지 않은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소시지를 넣으세요. 당신은 내가 모든 걸 준비하는 속도에 놀랄 거예요. 말도 안 돼, 엘리. 멈춰요. 아, 왜요? 내가 다 관리하고 있어요. 기름이 팬에서 튀어나가고 있어요. 오, 아, 미안해요. 아, 이런. 치워요. 어휴, 기름을 그렇게 많이 쓸 필요는 없어요, 여보. 하지만 이제 소시지를 꺼낼 시간이 되었고 그럴싸하게 보였지만 먹을 수가 없어요. 소시지를 번에 넣고 그 위에 머스터드를 뿌려주세요. 그러면 정말 맛있어질 거예요. 오, 무슨 일이야. 나는 버너로 소시지를 두고 있어. 팬에 굽는 것보다 훨씬 쉬워. 잘했어. 아, 그건 요리 범죄야. 내가 맛있는 콘도그를 만드는 법을 보여줄게. 아주 간단해. 계란 2개를 깨고 우유를 많이 그릇에 붓기만 하면 돼. 준비 완료. 이제 믹서로 모든 것을 섞어.
오, 좋아.
이제 꼬치를 만들어야 해요. 소시지와 치즈를 끼우세요. 그렇게요. 조금 붓고 이제 소시지와 치즈를 반죽에 넣으세요.
이제 냄비가 필요해요. 거기에 기름을 넣어주세요.
이제 빵가루를 추가합시다.
이제 뜨거운 기름에 담글 수 있어요.
우리의 콘도그는 튀겨졌습니다. 이제 모든 것을 케첩과 머스타드로 장식합니다.
맞아요. 아, 그런데 뭐 알겠어요.
제발 그만하세요. 아, 그래?
맛있어요, 할머니.
이 콘도그들? 오, 꼭 먹어봐야겠어. 치즈가 늘어나는 모습을 봐. 너무 맛있어. 당신이 승자예요, 셰프님.
누가 최고인가요? 하하, 내 새 걸작을 볼 준비가 됐니? 난 이미 맛있는 걸 그렸어. 케이크를 원해. 만들어줄래? 그럼 정말 좋겠어. 물론이야. 자기야, 너의 소원은 무엇이든 들어줄게. 먼저 케이크를 위한 크림을 만들 거야. 나는 계란 흰자와 많은 설탕이 필요해. 다 함께 휘저어요.
풍요로운 평화를 위하여.
와우, 나야. 이제 크림을 층에 바릅니다. 맛있는 크림에 적셔야 해요. 아, 케이크를 다 모았고 이제 크림으로 케이크를 바를 거예요.
좋아. 믿을 수 없을 만큼 맛있게 됐어. 이제 위에 색색깔에 뿌리면서 뿌려. 좋아. 딸기를 올려. 아주 신선해. 이제 블루베리와 붉은 건포도를 위에 올립니다. 아기 동물도 분명 좋아할 거예요. 아, 정말 멋져 보이네요. 누가 젤리곰으로 케이크를 만들고 싶나요? 정말 아름답고 귀엽고 군침이 도네요. 이제 남은 것은 초콜릿 시럽을 모두 붓는 것뿐입니다. 맛있겠다. 아, 또 다른 층을 위에 올렸어요. 딸기 시럽을 뿌리세요.
위에 컬러풀한 스키틀즈를 뿌리세요. 그리고 케이크가 없어질 때까지 층을 쌓아주세요.
그게 뭐야? 내가 크림선의 뚜껑을 열었어. 정말 놀라웠어. 이제 무지개 크림 혼합물을 넣어야 해.
기적?
너무 맛있을 거야. 케이크는 아름답고 오색 찬란하고 정말 먹음직스러울 거야.
별로 좋지 않았어요. 이제 코코넛 밀크를 추가하세요.
무지개 패턴 형태로 위에 색깔 크림을 올려. 이건 걸작이야.
남은 것은 모든 것을
자기야, 준비됐어. 준비됐어.
와, 케이크가 정말 맛있어 보여요.
좋아.
저는 케이크 정말 맛있어.
아, 시작하기 위해 이걸 먼저 시도해보세요. 무지개 정말 아름다워. 한번 먹어볼게요. 정말 맛있어.
그리고 만약 그것이 여기 있었다면?
마음에 들어요. 괜찮아. 좋아.
와!
정말 맛있어. 이제 딸기를 먹어보자. 아, 정말 좋다. 마음에 들어. 내 동생이 나를 위해 무엇을 준비했는지 볼까? 위에는 알록달록한데 맛있을까요? 좋아요. 그런데 어떤 게 이길까요? 할머니가 이겼어요. 예이, 만세, 내가 최고야.
정말 대단했어요.
이제 스크램블 에그를 원해. 이거 요리해줄래? 아주 맛있고 흥미로운 걸 원해. 좋아. 좋은 생각이 있어. 직감으로 모든 걸 해볼게. 그냥 계란을 프라이팬에 깨자. 좋아. 할머니, 다음에 뭘 해야 하죠? 뭐라고요? 좋아. 계란이 타지 않게 기름을 더 부어.
바로 그렇게.
너도 똑같이 해야 해, 엘리. 아, 맞다. 그걸 깜빡했네. 기름을 붓다니 너무 지루해. 빨리 해. 아, 안 돼. 너무 많이 부었어. 이걸 다 어떻게 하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하자. 좋아.
이거 얼마나 길어?
네가 다 봤어. 미안해. 이제 프라이팬에 계란을 깨 넣어야 해. 와, 저거 봐. 처음에 하트 모양 틀에 넣었어. 완벽해.
좋아, 됐어. 계란을 부어보자. 맛있을 뿐만 아니라 아주 귀엽게 됐어. 정말 좋은 냄새야. 놀랍다. 여기서 멈출 수 없지. 오이와 칼이 필요해. 아, 고마워요, 셰프. 틀을 이용해 오이에서 귀여운 꽃을 잘라낼게요. 아,
사실 너무 단순해 보여. 저는 분명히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제가 생각해낸 거예요.
또 다른 아이디어.
흰색을 분리할게요.
그리고 율스. 그리고 이제 풍성한 거품을 얻기 위해 현명한 사람에게 작별 인사를 해야 해요. 여기 제 믹서가 있어요. 준비됐나요? 아, 완벽해요. 고마워요. 안녕.
이 결국에는
맛있어. 위에 폭신한 단백질을 더 발라. 오, 정말 멋질 거야.
쉿.
그녀는 얼마라고?
중국식. 그것은 안나가 분명히 좋아할 거야. 만지지 마.
아, 안 돼.
어, 뭐야? 불이 붙었어.
어떻게 해야 하죠?
우리는
아, 도와줘요. 아, 내 스크린플러가 완전히 망가졌어.
탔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하지? 작은 애는 이런 걸 분명히 좋아하지 않을 거야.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케첩을 듬뿍 뿌려야겠다. 그러면 확실히 맛이 나아질 거야. 좋아.
I hear carry for
아, 셰프, 오믈렛 준비됐나요? 케이크처럼 보이지만 맛있어 보여요. 아팠어. 아, 아파. 안녕하세요. 좋아요. 이제 드셔보세요. 우와, 드디어 모두가 제게 스크램블드 에그를 요리해줬네요. 이 요리를 정말 오래 기다렸어요. 저건 뭐야? 아, 언니의 송을씨. 타버린 스크램블드 에그와 케첩 한가득.
오, 저 하트 좀 봐. 정말 귀엽다. 아, 할머니, 사랑해요. 정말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저게 뭐지?
아, 보이는 게.
제가 가져갈 수...
무슨 문제가 있어?
그렇게 맛있진 않지만 괜찮아요.
아, 꽤 모호하네. 자, 우승자는 할머니, 사랑해요. 정말 만세, 정말 기뻐요. 이제 피자가 먹고 싶어요. 저를 위해 가장 맛있는 피자를 만들어 주시겠어요?
당신의 피자는 이탈리아에서 온 것처럼 될 것입니다.
이탈리아 피자 만들기.
아서 그들을 잡아, 사령관.
R-A-C-O-S
믿을 수 없는 요리의 모든 미묘함에 대해. 먼저 피자 도우를 만들겠습니다. 밀가루와 달걀이 필요해요. 자, 시작합니다. 도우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부풀었고 이제 손으로 펴야 합니다. 아, 어이쿠, 내 인형이 바닥에 떨어졌어. 생각났어. 나는 달콤한 피자를 만들 거야. 다음에 뭘 해야 하지? 치즈처럼 달아. 나도 그렇게 해야 할까? 오, 무엇으로 바꿀지 알겠어. 갈아낸 초콜릿을 좀 추가할 거야. 좋아. 치즈보다 더 맛있을 거야. 오, 토마토를 넣는 거야. 아, 끔찍해. 나는 잼과 많은 사탕이 필요해. 아기애는 분명히 그녀의 좋아하는 단 것들을 모두 좋아할 거예요. 이제 모든 것을 오븐에 넣고 거기에서 얼마나 아름답게 녹는지 볼까요? 거의 다 끝났어요.
이제 기다려야 해.
오, 정말 식욕을 돋우네요.
케첩이 필요해. 반죽에 뿌려서 배분할 거야. 이제 많은 양의 강판에 간 치즈가 필요해. 위에 소시지도 많이 올려. 얼마나 아름답고 먹음직스럽게 보이는지 아기애는 정말 기뻐할 거야. 오븐에 넣고 곧 구워야 해. 몇 분이면 충분할 것 같아.
네, 이제 들어봐. 모든 게 준비될 거야.
아, 놀라운 토마토. 신선하고 맛있는 피자 소스를 만들기에 딱 적합할 거예요. 토마토를 짜고 모든 즙을 짜내세요. 이제 위에 간 치즈를 얹으세요. 완벽해요. 꼭대기에 루꼴라를 더 많이 얹고, 물론 올리브도요. 준비 완료. 이제 오븐에 넣고 구울 준비가 되었어요. 곧 만나자. 나의 멋진 피자.
우엑, 그걸 오븐에 넣지 말았어야 했어.
오라고.
아, 정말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내 생각에는 와.
치즈와 소시지를 요리사를 봐. 알겠어. 여기 있어. 앤. 와, 피자가 정말 많아. 여기 뭐가 있을까? 좋아 보이지 않아.
이 모든 과자가 망가졌어.
아, 그리고
여긴 뭐지?
나는 허브를 좋아하지 않아. 맛이 없어. 그리고 할머니가 뭘 요리하셨어? 너무 예쁘고 치즈가 쭉 늘어나. 멋져. 빨리 먹어보고 싶어. 할머니 정말 맛있어요. 당신보다 더 맛있는 피자를 만드는 사람은 없어요. 당신이 최고예요.
유후! 또 이겼어. 4시 20분이야.
아야, 미안해.
그래.
아, 괜찮아.
여보세요?
우리 엘레인 아가는 이번에 뭘 원할까요? 와, 감자튀김이네요. 멋지다. 요리하기 아주 쉬워요. 엘레인이 다시 울기 전에 시작해요. 야호, 가자. 안녕하세요. 먼저 팬에 기름을 좀 붓겠습니다. 왜 안 나오는 거지? 아, 기름이 더 필요하군요. 훨씬 낫네요. 이제 가루를 넣고 기름이 끓기를 기다리면 됩니다. 저는 이미 준비된 감자튀김이 필요해요. 그게 제 동생 엘레인을 위해 요리할 거예요.
안 돼. 아야.
식은 죽 먹기죠.
안 돼.
뜨거운 기름이 바로 제 위로 튀고 있어요. 어머, 엘리, 스토브의 전력을 높게 설정하면 안 됐어. 이제 감자가 다 탈 거야. 그러지 마. 내가 도와줄게. 내 행동을 지켜봐. 팬에 기름을 좀 붓고 스토브를 중간 전력으로 켰어. 이제 감자를 모두 옮기고 요리를 기다리자. 다 됐어. 이제 접시에 다 담기만 하면 돼. 정말 예쁜 프렌치 프라이야. 셰프님, 좀 드셔보실래요? 이거 끔찍하네. 당신과 논쟁할 거예요. 이제 프렌치 프라이에 케첩을 넣어야 해요. 맛있는 소스네요.
소스.
다 했어요. 당신은 어떤가요? 준비됐어요. 만약 엘레인에게 주고 싶다면 아이에게 독을 줄 필요는 없어. 이제 진짜 맛있는 프렌치 프라이를 만드는 방법을 보여줄게. 기름을 제거하기 위해 감자를 parchment 위에 놓고 이제 베이컨으로 감쌀 거야. 이것들은 베이컨과 프렌치 프라이와 함께 놀라운 맛있는 롤이 될 것입니다. 위에 소스와 로즈메리를 추가하자. 완벽해. 서둘러. 잠깐만 생각해보자. 아, 맞다. 나는 마멀레이드로 감자를 만들 거야. 이 마멀레이드 바나나는 감자처럼 보이는데 아주 작아. 멋지다. 그리고 케첩 대신 딸기 시럽을 넣을 거야. 매우 맛있을 거예요. 알리나도 분명히 좋아할 겁니다.
엄마, 사랑해요.
빨리 시식을 시작해볼까요? 와, 주변에 맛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이 감자튀김부터 시작하고 싶어요. 제가 그렸던 것처럼 생겼어요. 맛있어요. 이게 뭐지? 매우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한번 봅시다. 역겨워. 이 풀과 함께한 감자는 정말 맛이 없어. 그리고 내 여동생이 뭘 했지? 감자처럼 보이지도 않지만 시도해볼게. 어? 우와, 젤리야. 정말 멋져. 맛있어. 승자를 골라야 해. 할머니를 선택해. 최고야. 만세. 내가 이길 거라 확신했어. 내 감자가 최고야. 아, 어깨야. 이제 아기 일레인이 원하는 게 뭔지 찾아보자. 와, 이게 스시구나. 어떻게 될지 궁금해. 모두 준비됐나요?
징그러워.
시작하자.
특별한 쌀이 필요해요.
열어서 냄비에 물과 함께 넣어주세요. 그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할머니, 그러지 마세요.
알았다. 초밥 만드는 건 정말 쉬워. 밥을 짓는 게 필요해. 아주 쉬운 일이야. 엘리, 너 뭐 하고 있어? 오, 난 초밥 만드는 법을 몰라. 대체 누가 이걸 생각해냈지? 내가 달콤한 초밥을 만들어 볼게. 그것들도 맛있을 거야. 마멀레이드가 많이 필요해. 그리고 많은 크림. 완벽해. 눈 몇 개와 다른 마멀레이드. 그리고 이 롤을 봐. 정말 멋지다. 와, 정말 마음에 들어. 응? 아, 베이비 엘레이는 분명히 그걸 원하지 않았어. 이제 내가 초밥 만드는 법을 알려줄게. 생선을 가져와서 썰어야 해. 그리고 생선과 아보카도를 얇게 썰어. 밥과 김을 준비해 치즈와 아보카도를 넣고 말아주세요. 완벽해요. 이제 위에 생선을 올리고 잘라주세요. 새우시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걸작을 보세요. 정말 아름답지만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 엘리는 싫어할 거예요. 그래서 당신은 생각해야 해요.
당신만의 독특한 것으로.
맞아요, 할머니. 저한테 이미 좋은 생각이 있어요. 할머니께 스시를 만들어 드릴게요. 그냥 오이를 크게 썰어 그 안에 밥을 넣으면 돼. 완벽해. 봐봐. 맛있게 드세요. 와, 이 모든 스시가 정말 독특하네. 먼저 이걸 먹어보자. 정말 맛있어.
맛있어요.
완벽해. 내가 원하던 대로야. 이것들도 먹어보자. 달달한 스시. 멋져. 엘리, 내 여동생, 이길 거야.
아, 내가 말했어.
정말 잘하고 있어. 네, 그리고 이제 작은 일레이는 무엇을 원하나요? 모두가 기다리고 있어요. 오, 그게 커피인가요? 귀엽네요. 만들어요. 식은 죽 먹기죠. 얼음이 필요해요. 그걸로 충분해요. 이제 초콜릿 시럽을 가져다가 컵에 붓습니다. 정말 아름답네요. 스타벅스 커피를 컵에 부으세요. 그리고 이제 더 많은 우유가 필요해요. 이제 모든 것을 휘저어야 해요. 유후! 아, 엘리에 그만해. 이제 내가 커피 만드는 법을 보여줄게. 나는 항상 인스턴트 커피를 마셔. 커피 믹스를 컵에 전부 붓고 끓는 물을 부으면 돼. 정말 맛있어. 어린 엘레네이 좋아할 거야. 그리고 최고의 컵이야. 아, 할머니, 이레이는 이런 종류의 커피를 좋아하지 않을 거예요. 제가 만든 것을 보세요. 맛있는 디저트. 그래서 위에 휘핑크림도 올렸어요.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요? 제가 이미 이겼어요. 위에 오러부스러기를 조금 더 하고 빨대를 꽂고 끝났어요. 완벽합니다.
이 끔찍함을 그만둬. 당신은 맛있는 커피를 만드는 법을 전혀 몰라. 내가 보여줄게. 우리는 진짜 갈은 커피가 필요해. 이를 위해 소량의 커피콩을 준비하고 특별한 커피 그라인더로 모두 갈아야 해. 그렇게 하면 신선하게 갈린 커피가 되고 우리의 음료에 진짜 향을 줄 거야. 이제 커피를 끓여야 해. 프렌치 프레스에 넣고 끓는 물을 조금 더 하세요. 이렇게요. 이제 프레스를 넣고 커피를 따릅니다. 정말 아름답네요.
안녕, 핑커.
이제 우유를 추가하고 섞어서 작은 소녀를 위한 특별한 그림을 만들어 봅시다. 아, 저걸 봐요. 완벽하지 않나요? 그녀가 좋아할 거예요.
하나, 셋, 넷.
좋아, 맛있게 먹어, 자기야.
잠깐만, 정말 멋져 보여요. 이거 한번 시도해보고 싶어요.
맛있어. 좋아.
하지만 시도해 봅시다. 우악, 정말 역겨워. 마음에 들지 않아. 블레, 여기 있어.
멋진 티 맛이네요.
기침이 나네.
아, 시원해요.
맛을 봅시다. 저한테는 맛이 너무 이상해요. 이제 우승자를 선택할 시간이에요. 그리고 또다시 제 여동생이에요. 야호! 엘레인, 우리가 네 그림을 기다리고 있어. 지금 뭐 할 거야? 오, 와플! 정말 맛있는 식사야. 그들이 분명히 내게 제일 맛있게 만들어줄 거야. 곧 시작하자. 오, 자, 이제 다시 우리가 그것을 부셔요.
나는 반죽을 만들 계란이 없어. 그것을 더 많은 설탕으로.
좋습니다. 이제 설탕. 좋아요. 더 필요할 것 같아. 이제 우리는 모든 것을 거품기로 섞고 있어. 아, 할머니, 저는 진짜 요리사예요. 뭘 깜빡했어요? 맞아요. 밀가루가 필요해요. 죄송해요. 밀가루가 코에 들어갔어요. 엘리, 조심하라고 했잖니? 죄송해요. 할머니, 와플 반죽을 이미 만들었어요. 밀가루가 너무 많아요. 이제 모든 것을 준비해야 해요. 다시 넣자. 이제 와플 기계가 필요해. 반죽을 전부 부어넣고 와플이 익기를 기다려. 좋아. 이제 정말 맛있는 반죽이 준비되었나요? 물론입니다. 와플 기계를 가져오세요. 가져왔나요? 셰프, 뭐 준비했어요? 내 반죽이 맛있다고 생각하니? 그러면 맛있는 반죽을 준비하는 방법을 보여줄게. 설탕은 필요 없어. 나는 호박 와플을 만들 거야. 그릇에 강판에 갈아. 계란 몇 개와 약간의 밀가루를 추가해. 이제 모든 것을 이렇게 섞어. 완벽해요. 이제 남은 건 요리하는 것뿐이에요. 조금 기다려봅시다.
좋아, 알겠어. 내 건 준비된 것 같아. 와, 정말 맛있는 냄새야. 내 와플이 준비됐어. 접시에 푸딩을 올려. 이제 가장 좋아하는 순간 휘핑크림과 베리들. 완벽해. 나도 내 와플을 장식할 거야. 시럽이 필요해. 무엇으로 만들어졌지? 물론 메이플 시럽이지. 와플의 딱이야. 위에 부어보자.
아, 그리고 여기 버터 한 조각이 있네요. 완벽해요.
세상에, 너희 요리는 정말 지루해. 내 초록색, 완벽하게 건강한 와플을 봐. 그냥 위에 장식을 좀 얹어놨을 뿐인데 너무.
식당에서처럼. 짠! 시식을 준비했습니다. 모든 걸 맛보게 되어 기쁩니다. 여기 뭐가 있죠? 와, 베리군요. 오, 정말 멋지네요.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잠깐, 이거 껍질인가요? 어이구, 응, 그건 하지 않을래요.
좋아. 이 명작은 무엇인가요?
뭐가 초록색이지?
무슨 일이?
이상해. 나는 그걸 먹지 않지만 이 이상한 와플을 시도해보자.
전혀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채소로 만든 거야?
자, 우리
제러퍼를 미겹자 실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정말 달고 맛있어요. 고마워요, 할머니. 할머니가 이겼어요. 아, 정말요. 기쁘네요. 고마워요, 손녀딸. 사랑해.
향이 정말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물론이죠. 누가 더 잘 그리냐에 따라 받게 됩니다. 좋아요. 와, 그림 그리기는 정말 즐거워요. 먼저 반죽을 만들고 이제 모든 재료들, 육즙이 가득한 페퍼로니, 검은 올리브, 그리고 물론 치즈를 더 많이 넣어요. 거의 다 됐어. 내 삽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네. 팬케이크를 뒤집어서 어떻게 됐는지 볼 시간이야.
좋아. 수요일, 너 왜 그림 안 그려? 어서.
좋은 생각이 있어요. 반죽부터 시작할게요. 부어봅시다.
뭐 하는 거야? 이거 피자야?
지금은 애니도 수요일 피자를 만들기 위한 모든 재료를 도리뉴스 셰프처럼 피자를 요리할 거야. 그래서 뭐 페퍼로니를 계속 해보자.
약간의 청피망 치즈를.
시간이 다 됐습니다. 아, 피자를 보여주세요. 아, 훌륭하네요. 그런데 웬즈데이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이 팬케이크는 피자로 보이지 않네요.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이번에도 우승자는 이 안에 있습니다. 만세.
아, 잠깐만. 마도 이해 못하고 있어. 이제 내 눈앞에서 피자를 요리할 거야. 예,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다 끝났어요. 여기요.
안녕.
우와, 잠깐만. 이제 수요일이 승자야. 술이 훌륭한 일이야.
제가 큰 것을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운 좋은 수요일.
고맙습니다, 부인.
나도 피자 먹고 싶어.
정말 좋은 향기네요. 마음에 들어요.
아주 맛있어요.
안타깝네요.
적어도 팅동
팬케이크를 먹어야 해요. 피자도 좋죠.
유니콘이 있는 케이크. 이게 제 꿈이에요. 아, 미안해요, 여자들. 다음 과제가 당신들 앞에 있습니다.
기그.
와, 좋아. 이런, 지금 시작할 수 있어요. 말씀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부인. 정말 이기고 싶어서 모든 것을 매우 아름답고 완벽하게 만들고 싶어요. 웬즈데이는 어려운 상대입니다. 그녀를 이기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거의 다 끝났어요. 시간이 좀 더 필요해요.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절반만 그릴 수 있었어요. 우리의 조각들을 함께 맞춰봅시다.
함께 이 도전을 이기자.
좋은 생각이야, 애니드. 마음에 들어.
브라보, 소녀들. 잘했어요. 여러분 둘 다 이겼어요.
Yeah, 로안, 맨스.
축하합니다. 여기에 당신의 상이 있습니다.
고마워. 수요일에 우리 둘이 나눠 먹자. 나는 핑크색 판을 먹고 너는 검은색 판을 먹어.
동의해요. 이 배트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이 유니콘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얼마나 달콤하고 맛있는지요.
정말 좋아. 당신의 새로운 과제는 제어판의 피카츄입니다. 누가 더 잘 그리냐에 따라 그게 주어질 겁니다. 시간이 가고 있어요.
괜찮아요? 도전은 받아들여졌다. 그것은 내 것이 될 것이다.
말도 안 돼. 넌 날 이길 수 없어.
그건 두고 보면 알겠지. 나는 항상 그런 그림을 잘 그린다.
세팅 트래킹 피카츄를 코러스 방금. 충분히 좋을까요?
Sorgana.
나는 애니드가 더 잘했다고 생각해.
이럴 수는 없어.
불공평해. 나는 질 수 없어. 내가 할 거야.
Her so not so.
그림이야. 내가 내.
네, 거래를 선택할게요.
알았어, 애니드. 내가 실수해서 팬케이크를 망친 것 같아. 죄송해요.
노력해봐야 해.
잘 된 것 같아요. 봐요. 제 윤곽이 완벽해요. 이제 색칠해야겠어요.
주고아이스 송댕기서 신호가 연애하였으며 애니도는 어떻게 지나고 있을까요? 그녀는 위에 이구아나를 그리고 있고 다시 마음을 얻고 싶어 해요.
물거나 도움이 필요해.
안녕, 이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이봐, 가스레인지 껐니? 잘했어?
완벽해. 이제 확실히 이길 거야. 오,
수요일. 이건 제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애니드, 너는 어때? 거의 끝났어. 팬케이크를 뒤집어보자. 오, 안 돼. 왜 안 익은 거지? 무슨 일이야? 잠깐만. 내 이구아나. 애니다. 수요일이 이긴다. 이상하게 들릴지라도 이제 다음 과제는 이 아름다운 드레스를 그리는 거야. 그린 사람이 가지게 돼.
Sorry, Twingum, current 0 0 0 price
수요일은 그렇게 이상한 걸 좋아하지 않는다.
나는 승리할 모든 가능성이 있어요. 만세.
한스워릭, 워리어 하마리 두리스 이보바, 이레이 나설지셔고 하마.
날 방해하지 말고, 제발.
유, 거의 다 끝났어. 오, 내 핑크 드레스. 시간 끝. 작품을 보여줘. 좋아, 봐. 팬케이크를 뒤집었고 드레스가 준비됐어. 이거 좋아.
초보자를 위해.
뭐? 그게 어떻게 된 거야? 더 잘할 수 있어. 수요일은 어때? 완벽해. 수요일이 이겼어. 확실해.
뭐? 아니, 내가 그린 게 아니야.
안 돼.
하지마.
우와, 너한테 정말 잘 어울려. 웬즈데이.
무서워. 제발 구해줘.